마태복음 1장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로을 낳고 헤스로는 라암을 낳고 라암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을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바스는루덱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우사밧을 낳고, 여우사밧은 여람을 낳고, 여람은 우시야를 낳고, 우시야는 여담을 낳고, 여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세를 낳고. 문나센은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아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데를 낳고, 스알데는 수루바벨을 낳고, 수루바벨은 아비우스를 낳고, 아비우스는 엘리아킴을 낳고, 엘리아킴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우스를 낳고. 엘리우스는 엘르아사를 낳고, 엘라사를 엘르 마탄을 낳고, 마탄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낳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람부터 다윗까지 열네 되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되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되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낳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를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달세자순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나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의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시이니 이르시되 보라 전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